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 어제 하루 쉬었고 시골에 다녔고 오늘은 여주 이천 공방으로 쭉 다녀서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아이들 이렇게 한번 예쁘게 또 보여드리고요. 이쁜 아이들 처음 들어올 때 또 제일 예쁘게 세팅이 되니까 이럴 때 또 필요하신 아이 데려가세요. 오늘 일요일 저녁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우리 흑이랑입니다. 요 아이 작은 아이죠. 14,500원. 요 아이고 이렇게 요 색상 장미 세트 이렇게 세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랑 요것도 요거 두 개랑 이렇게 세트 세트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격은 14,500원. 7cm, 또 여기도 6.5에서 7cm 되고요. 높이도 7cm입니다. 요건 요런 노란 색상, 여기 또 이렇게 예쁜 옆으로 살짝 포인트 돼 있어요. 여기도 7이고요. 여기도 7cm 나옵니다. 높이도 7cm. 이렇게 14,500원 곱하기 4개 58,000원. 요거 3,000원은 뚝 떼어내고 요렇게 갈게요. 아이고, 1번 55,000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도 요렇게 보시면 밑에 다 이렇게 담아져 있는 거, 요런, 그쵸? 예쁘죠? 우리 요런 바구니에도 다 담아져 있던 요렇게 표현한 아이예요. 이것도 가격은 같고 요렇게 재봅니다. 예, 7.5cm, 여기도 7cm 요렇게 나오고요. 요 아이 색상별로 다 있네요. 다리도 시원시원하고, 예, 7.5, 거의 7.5, 7cm 요렇습니다. 높이도 7.5cm, 여기도 이렇고 이렇게 세트. 이거는 2번입니다. 2번도 55,000원 보내드릴게요. 3번이에요. 3번은 요렇습니다. 튤립이죠? 요렇게 예뻐요. 다리 요렇게 되어 있고, 가격이 14,500원이 떨어졌습니다. 여기고, 요렇게 놔야 되겠다. 여기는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 세트 세트 구성입니다. 여기에 조그만 창을 심어놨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더 구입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셔서 오늘 데려왔어요. 7.5cm 높이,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온 데가 7.5 나옵니다. 이 아이도 예, 7에서 여기도 높이 7.5cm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같이 세트 세트입니다. 3번이에요. 역시 이것도 58,000원, 3,000원 떼어낸 가격 55,000원 보내드립니다.
4번입니다. 아이고, 요것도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예뻐요. 나비, 여기 리본이 있어요. 여기도 리본입니다. 요렇게 두 개 또 세트 구성이 되고, 요 아이 여기도 바구니예요. 요건 요 세 개가 딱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네 개로 묶어서 가격은 55,000원 드려요. 여기도 7cm, 요 아이가 조금 키가 작은 것 같고 7cm에 높이 7cm, 또 여기는 예, 7.5cm, 요 조금 키가 빠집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면 예쁘죠. 보내드려요. 4번이에요. 4번도 55,000원 드립니다. 다섯 번째예요. 요거 언공방 오늘 딱 나와서 처음 가져왔습니다. 지금 요 사이즈예요. 이렇게 좋아요. 그런데 가격이 10,000원이에요. 너무, 그러니까 오렌지 두 개, 파란색 두 개, 분홍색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 아이들은 딱 20개 가져왔어요. 20개 갖고 와서 세 분께만 6개 세트를 맞춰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홍색 보이시죠? 이렇게 요 색상. 요거는 바디 컬러로 맞췄어요. 그래서 요거는 개당 10,000원이에요. 7.5cm에 높이가 8.5 요렇습니다. 파란색도 요렇게 7.5 10,000원에 예, 아주 좋은 아이. 요거는 세 분께 딱 드릴 수 있는 거 9cm. 또 여기도 7, 9 요렇습니다. 보이시죠? 두 개씩 두 개씩 세트. 네, 10,000원 6개. 요거 60,000원 드립니다. 5번 6만원 보내드려요. 6번이에요. 6번은 읍내꽃지분. 예, 3만원 두 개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분홍색이에요. 독특한 컬러죠? 이렇게 나오기 힘든 거. 요렇게 장미로 넝쿨 돼 있고 가격은 3만원, 9.5cm, 높이도 10에서 그죠? 10.5cm 나옵니다. 여기는 리본까지 되어 있어요. 9에 예, 요것도 10cm 이렇게 보입니다. 요거 3만원, 3만원, 6만원, 5천원 할인한 가격. 읍내꽃집분 6번은 55,000원입니다. 7번이에요. 7번은 읍내꽃집분 롱분입니다. 요런 모습 살짝 겨자색, 그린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꽃 두 개 아주 예쁘게 피어 있어요. 요런 아이 이쁘죠? 7cm, 여기도 7cm 살짝 넘고 높이 12, 여기도 12cm입니다. 요렇게 롱분이에요. 요 두 개 딱 맞게 이쁘죠? 7번. 이것도 5,000원 할인한 가격 55,000원 드려요.
여덟 번째는 또 이렇게 창분으로 두 개고요. 이렇게 목단꽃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아이도 두 개 55,000원 가죠. 예, 9.5cm, 여기도 9.5cm가 살짝 넘고 11에 10.5cm 살짝 키 차이 나는데 이렇게 빨간색 두 개, 이것도 6만원, 이것도 두 개는 55,000원. 8번이에요. 55,000원 보내드립니다. 9번, 10번이에요. 요거 두 세트 올렸습니다. 요 아이 두 개, 빨간색과 노란색 장미는 9번이고요. 요거 살짝 분홍과 파란색, 요거는 10번입니다. 요거는 달팽이 공방 요렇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입구가 요렇게 밑에 좁죠? 위에 넓게 되어서 식재하기 예쁘고 편하고 요런 흰색 바탕 요런 아이입니다. 이쁘지 않으세요? 요것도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10.5cm에 높이가 11이 살짝 넘는, 여기도 11이 살짝 넘어요. 그리고 여기 10.5cm, 요거는 또 색상이 좀 다르죠? 10.5, 여기도 11, 10.5cm, 요 입구가 조금 넓은가? 아, 10.6 정도 되고 높이 10.5에서 11, 여기는 11cm입니다. 요렇게 세트. 요거 낱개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쭈루루 필요하신 거 이렇게 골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35,000원씩입니다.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7만원. 9번 두 개 빨간색 노란색 두 개 7만원. 여기는 10번도 요 색상 두 개 7만원인데 여기는 각각 선물이 이렇게 가요. 여기도 이렇게 갑니다. 두 개씩. 우리 여기는 요 아이들 두 개 선물로 따라갑니다. 아이고, 떨어졌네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요거 두 개에 요렇게 두 개 선물 갑니다. 그죠? 7만원에 12,000원이 선물로 가고요. 요 사이즈 보면 요 안에가 7.5cm 요렇게 되면 여기가 통통해서 한 10cm 정도, 우리 높이도 한 10.5cm 나오는데 요렇게 7만원에 요런 아이 두 개가 갑니다. 요렇게 요거 두 개도 요 두 개 요렇게 아시죠? 요렇게 받아가실 거예요. 그래서 4개가 갑니다. 4개 7만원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9번 7만원, 10번 7만원입니다. 11번입니다. 또 재채기를 많이 했어요. 11번은 또 이렇게 오늘 나온 언공방 요런 장미, 예, 주황색 바탕 요렇게 예뻐요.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분홍색, 요런 이렇게 3개씩 가격은 2만원.
입구가 넓어요. 9cm. 또 여기도 9cm, 9cm 나옵니다. 높이는 11.5, 11.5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거 너무 이쁘죠? 요렇게 장미 붉은색으로 싹 세트 11번입니다. 6만원 보내드릴게요. 12번째. 12번째도 <laughs> 요거 언니예요. 언공방인데 요렇게 보라색 참 색깔 예뻐, 그죠? 은은하면서 요렇게 예쁩니다. 요런 아이. 또 여기는 또 푸른빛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런 모양으로 3개, 딱 3개 있습니다. 이것도 가격은 2만원, 3개 6만원 드려요. 8.5, 높이 11.5cm, 11.5cm 나옵니다. 요거 12번 언공방, 예, 2만원 3개, 6만원 보내드릴게요. 13번, 14번이에요. 이 아이는 또 홍조입니다. 홍조 오늘 찾아서 데려온 아이예요. 요렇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받고, 여기는 홍조 컬러 색상 앞에 보이시죠? 요거는 모래로 마무리 요렇게 된 아이예요. 요거 진짜 히트 있었던 아이죠? 요렇게 예쁘고, 요거 13번 색상, 요거는 14번은 요런 컬러입니다. 14번도 모래, 요 다리 매력 있어, 그죠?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가격은 5만원이에요. 딱 또 두 점 데려왔어요. 없어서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면 20.5cm, 여기도 20.5cm, 우리 높이 13, 13.5 이렇게 나옵니다. 5만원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재볼게요. 이렇게 재면 21.5cm, 19.5, 모양은 다 다르죠. 13cm입니다. 이렇게 독특한 아이들, 요즘에 볼 수 없는 아이들이죠. <laughs> 13번 5만원, 14번 5만원 드려요. 15번, 16번 홍조예요. 네, 이렇게 끼고 이렇게 봅니다. 주름이죠? 자, 모아 모아서 밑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다리 코사지도 이렇게 하고 살짝 보라색, 우리 홍조의 컬러죠. 이런 모습이에요. 55,000원입니다. 요 주름을 딱 했는데 진짜 이쁘죠? 멋있죠? 자, 요 안에 내경으로만 보면 15cm, 여기는 17cm 이런 모습. 높이도 17.5cm 나옵니다. 보시죠? 이런 거 뭐를 심어놔도 아주 이쁜 거. 15번이에요. 55,000원입니다. 요거는 16번 또 요것도 이런 컬러죠. 홍조의 대표적인 아이들. 이런 모습. 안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도 상당히 크죠?
사이즈 볼게요. 아, 여기서 끝에서 쯤은 거의 한 20cm 되고요. 내경을 가면 한 17, 여기도 15.5cm 하나하나 주름이 모아 모아서 만들어진 유아입니다. 이런 거는 작품 하실 때 필요하신 고객님 데려가세요. 요렇게 멋진 아이가 55,000원. 비싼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요렇게 <laughs> 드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 15번 홍조 55,000원, 16번 홍조 55,000원 드려요. 17번이고요. 홍조분입니다. 독특한 아이 보여드려요. 요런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커요. 아이고, 요런 모습이에요. 코사지 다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가 울퉁불퉁 또 이렇게 요 모습. 이렇게 다리 3개 씩씩하게 있죠? 안정감 있고 안에는 이런 모습이고 가격은 90,000원이에요. 그렇게 여기 높지 않기 때문에 흙도 뭐 많이 그렇게 들어갈 생각 없고, 그죠? 이런 모습 물구멍 좀 보세요. 이렇게 멋집니다. 색상 요런 블루 색상이고요. 여기는 24.5, 여기도 24cm. 우리 내경만 해도 22 나옵니다. 높이 16이에요. 요 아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거 왜 보여드리냐면 또 다음 번호는 다른 컬러예요. 포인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안에 울퉁불퉁, 그죠? 여기가 쑥 들어가면 안에는 튀어나오고 이런 주름입니다. 이렇게 멋진 거 <laughs> 17번 90,000원 보내드려요. 18번이에요. 18번. 요 앞에 번호 보셨죠? 여기 아까 색상이 블루였죠? 여기 이제 요런 흰색 베이지색입니다. 요 모습은 똑같아요. 요렇게 또 여기 또 코사지 달려 있고요. 요런 모습. 아주 신기하죠? 독특하죠? 이런 거 정말 없죠. 다리도 요렇게 3개나 <laughs> 이런 모습입니다. 아, 오늘 아주 오자마자 하니까 상당히 지금 오늘 숨이 가빠요. 요 아이 우리 키 높이 볼게요. 이렇게 자가 거꾸로 됐었어요. 한 15.5cm, 15.5cm. 요거는 요렇게 하면 23, 요렇게 재도 24.5cm 나옵니다. 요거는 18번이고, 이렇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는 17번이죠. 요런 모습이에요. 17번은 요런 색상, 18번은 요런 색상이에요. 그래서 가격은 똑같이 17번도 90,000원, 18번도 90,000원입니다. 요거 두 개 다 가져가셔도 작품 하실 때 참 좋을 것 같죠? 보내드릴게요. 18번 90,000원입니다.
19번이에요. 우리 19번. 빨간색, 지난번에 빨간색 있어서 또 판매가 됐는데 또 다른 고객님이 또 찾으셨어요. 요것도 한 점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한 점 있어서 가져온 아이고 이렇게 크죠. 보이죠? 이렇게 큽니다. 또 이런 모습이에요. 또 돌려보면 예, 여기 뽕뽕뽕, 예, 바람구멍, 뒤에도 빨간색 하얀 아이스크림 같은 거, 요 모습에 코사지 있어요. 요런 거 가격 10만원입니다. 10만원. 오, 25cm, 여기도 25cm 나옵니다. 키는 예, 23.5예요. 23.5cm. 멋있죠? 아주 빨간색 큼지막합니다. 요런 아이 멋있어요. 홍조분 19번입니다. 19번 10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4월 27일 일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홍조 19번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아, 다녀와서 떨떡거리고 숨도 차고 또 오늘 모임이 있어서 또 나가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예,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월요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